뱃살을 빼기 가장 좋은 음식, 레몬수. 1. 뱃살을 빼고 싶다면 지금 당장 레몬수를 마셔보세요. 레몬수가 다이어트에 좋은 이유. 레몬수는 단순한 음료가 아닙니다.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강력한 효과가 있죠. 신진대사 촉진. 레몬수는 지방을 태우는 속도를 높여요. 배고픔을 조절하고 자연스럽게 식욕을 억제해 폭식을 방지합니다. 해독작용. 몸속 노폐물을 배출해 뱃살을 빠르게 정리해줍니다. 2. 어떻게 마셔야 효과적일까? 그렇다면 레몬수를 언제, 어떻게 마셔야 효과가 극대화될까요? 아침 공복에 한 잔. 뜨거운 물에 레몬 반 개 썰어 넣기. 미지근하게 식혀서 식사 30분 전에 마시면 포만감 up. 꿀 한 스푼을 더하면 맛도 좋고 면역력까지 상승. 3. 주의할 점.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치아 보호. 레몬의 산성이 치아를 손상할 수 있으니 빨대 사용하여 드세요. 위가 예민한 분들 공복 섭취가 속쓰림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위가 예민한 분들은 계란 반숙과 함께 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뱃살 빼고 싶다면 레몬수 한 잔으로 시작하세요. 여러분은 다이어트 할 때 어떤 음식을 챙겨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더 많은 다이어트 꿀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